안녕하세요. 진수최입니다. 오늘도 수익 행진인데요. 오늘은 적게 벌었습니다. 네, ISA 계좌로는 11,478원을 벌었고요. 다른 계좌에서는 30,620원을 벌었습니다. 네, 주로 SBS 전날 사두었던 게 유효했는데요. 나머지도 중요한데 SBS 말고는 당일 매수, 당일 매도입니다. SBS하고 한국항공우주 두 가지 빼고는 당일 매수, 당일 매도입니다. 네, 그 테마주를 하시더라도 실적이 영업이익 흑자, 당기순이익 흑자인 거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물리시더라도 평가 손실이 나시더라도 이게 회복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회복할 확률이 더 커요. 실적이 탄탄한 기업이요. 왜냐면은 주식은 회사의 소유권의 일부를 구매하는 거잖아요. 구매해서 이제 거래를 하시든지 아니면 보유를 하시든지 하시는 건데요. 회사가 위험하면은 회복하기가 그만큼 힘들죠. 수급도 중요한데 공급이 그 회사의 주식을 찾으시는 분들이 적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물론 회사의 실적 개선을 위해서 주주님께서도 노력을 하셔야겠지만은 경영자분들의 경영진의 능력도 중요하시거든요. 그리고 사양산업인지 아니면 유망한 산업인지 그것도 중요하고요. 그래서 테마주를 하시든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연간 기준으로 하고요. 연간 기준은 이제 워렌 버핏님 기준이고요. 분기도 보시는 게 좋아요, 사실은요. 근데 이제 분기, 연간 모두 당기순이익 흑자, 영업이익 흑자 하시면요, 그 기업은 거래하셔도 좋아요. 다만 저가에 사시는 게 유리하십니다. 수익 보시기 좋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진수최였습니다.